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추석 명절 긴 연휴 잘 보내셨죠? 리더십TV 삼백십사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이일 일요일 아침 주제는 균형 잡힌 조직관리 방법입니다. 순자는 크고 작은 많은 나라들이 대립하면서 각기 살아남기 위해 격렬한 싸움을 벌이던 전국시대에 활약했던 인물입니다. 상황이 이러다 보니 그는 자연스럽게 정치에 깊은 관심을 보였죠. 그렇다 보니 혼란한 천하의 질서를 바로잡아 안정을 되찾기 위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순자는 이 문제를 심도 깊게 다루었죠. 왜냐하면 순자는 이론만 내세우는 학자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초나라에 초빙되어 이십여 년 동안 지방관리로 있으면서 현장에서 행정 경험을 쌓았습니다. 또 각국을 돌아다니며 정치 실정을 시찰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체험을 통해 얻은 정치론인 만큼 순자만의 박력과 설득력을 갖추고 있는 것이겠죠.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듯이 순자는 성악설을 토대로 예의 규범을 확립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순자가 말하는 예에는 두 가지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는 예도, 예절로 남에게 공격을 떠나는 행동을 말하며 또 하나는 거동, 법도, 법식 등의 본복이라는 뜻을 품고 있는 글자입니다. 즉 사람은 옳은 행동, 올바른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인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법규, 규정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 순자의 정치론 전제인 것이죠. 그래서 순자는 임금의 올바른 자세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주는 예와 의를 근거로 하여 행동하고 법에 따라 옳고 그름을 판단해야 한다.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간과해서는 안 되며 변화하는 정세에 맞춰 임기응변으로 대처하여 난관을 극복해야 한다. 이런 자만이 진정한 군주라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물론 이런 이상적인 군주상일 뿐 현실적으로 군주의 지위는 매우 불안정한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순자는 군주의 불안정한 상태를 배와 물에 빗대어 설명을 했죠. 군자주야 서인자 수야 수적재주 수적복주. 군자는 배와 같고 백성은 물과 같다. 물은 배를 띄우기도 하지만 전복시킬 수도 있다는 뜻으로 의미는 백성의 신뢰와 신뢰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군주의 자, 군주가 자신의 지위를 안정되게 유지하려면 무엇보다 백성의 신뢰를 얻어야 하는데 이때 세 가지 사항에 유의해야 한다고 순자는 말합니다. 첫째는 나라를 공평하게 다스리고 백성을 돌봐야 한다. 둘째는 예를 존중하고 뛰어난 인물에게 경의를 표해야 한다. 셋째는 현명한 사람을 등용하고 유능한 인물에게 일을 맡겨야 한다며 순자는 이 세 가지를 잘 지키면 다른 일도 순조롭게 풀리지만 그렇지 못하면 다른 일을 아무리 잘 처리해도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이와 같이 순자의 정치론은 덕치주의와는 달리 매우 엄격하다는 것입니다. 가령 인재 등용에 대해서 순자는 다음과 같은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유능한 인재는 서열에 상관없이 과감하게 발탁하고 무능한 자는 망설이지 말고 해임해야 한다. 법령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자는 비록 좋은 가문의 자손이라도 객하시켜 서민으로 지위를 낮추고 반대로 학문을 닦고 언행이 바르며 법률을 준수하는 사람은 비록 서민이라도, 서민이라도 귀하게 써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는 순자가 얼마나 실력주의를 철저하게 중시했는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시청자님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리더십 티비였습니다. 건강하세요.